안녕하세요, 호야돔입니다. 오늘은 매장이 아닌 이렇게 필드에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회원분 이제 몇 분 모시고 거제시 일운면에 위치하고 있는 구조라 항에서 이제 포세이돈호를 타고 이제 구조라권에 이렇게 출조를 나왔습니다. 제가 이게 서 있는 곳은 이제 그 마당바위 직벽이란 포인트입니다. 그 지세포와 또 구조라항과 그 사이에 있는 포인트인데요. 뭐 벵에돔 낚시로는 상당히 유명한 곳입니다, 이곳도. 그래서 본 시즌에 이제 맞춰서 오늘 이렇게 나와 보았는데, 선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어제하고 또 오늘 다르다고 하네요. 오늘은 수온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발밑에 깊이 한번 내려보려고 이렇게 의견을 주셨는데 한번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이제 마당바위 직벽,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좌측에는 장기판 자리, 그리고 우측에는 이제 마당바위 뭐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좀 멀리 나가면 꽃중앙도 있고, 그런데 이제 이곳이 본 시즌에는 또 마리수로, 씨알은 좀 작아도 마리수로 잘 나오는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열심히 해서 이제 벵에돔 한두 마리를 볼 수 있도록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제가 이제 채비, 어떤 채비를 사용하는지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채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드는요, 아직 그 테스터 낚싯대입니다. 호야 공방에 이제 벵에돔 전용대로 이제 출시할 낚싯대고요. 약 한 1.25 허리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줄은 이제 호야공방 마크2 오나가 에디션 1.35호, 그리고 목줄은 오나가 에디션 호야공방 제품입니다. 오나가 에디션 0.85 예민하다고 해가지고 목줄을 0.85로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바늘은 호야공방 경기구레 초록색 바늘입니다. 경기구레 2.55 바늘. 그리고 찌는 이제 구경이 넓은 투제로 찌를 선택했습니다. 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깊이서 문다고 해서 발밑에서 이제 영상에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영상에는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구경이 상당히 넓습니다. 0.35 원줄을 쓰게 되면은 좀 더 빨리 깊이 내려갈 수 있는 그런 모델이고요. 조수 고무는 미니봉입니다. 미니봉. 찌르겐에서 나오는 이제 미니봉이 아니고 이제 그렉스에서 나오는 미니봉입니다. 그래서 이게 시인성이 좀 좋아가지고 한 4m까지 내려가도 맑은 물 경우에는 한 5m까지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미니봉입니다. 그 미니봉을 달았고요. 그다음 그 밑에는 이제 한 G6 정도 되는 뽕돌을 선택을 했습니다. 목줄 길이는 이제 한 2m 정도 줬어요. 2m 정도 이렇게 목줄 길이를 줬고, 릴은 2500번 LBD, 브레이크 릴이죠. LBD 릴을 선택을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한번 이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좀 깊이서 발밑에서 문다고 하니까 최선을 다해 가지고 한두 마리 낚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오후가 되니까 바람이 터져버리네요. 일단 제 서 있는 자리가 상당히 낮기 때문에 낚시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초리대를 담궈 가면서 낚시를 하면 되니까 그렇게 어려운 건 없을 것 같고요. 이제 밑밥은 크릴 두 장에 이제 파우더 하나, 그리고 이제 파우더는 EX 파우더, 그리고 빵가루는 해진에서 나오는, 해진산업에서 나오는 옐로우 빵가루, 이제 입자가 좀 넓은 겁니다. 이렇게 수심이 제가 이제 서 있는 곳이 이제 11m, 10m 정도 나오기 때문에 수심이 깊은 곳에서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빵가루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미끼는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염색 크릴, 빵가루 미끼, 그리고 이제 뭐 홍게비는 챙겨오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크릴 이렇게 해서 또 준비를 해왔는데 빵가루 미끼에 입질을 많이 한다고 이야기를 해주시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두 마리 낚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고, 또 낚시를 하면서 추가적인 내용을 또 여러분들께 설명을 하면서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가 녹화가 되고 있는 것 같지? <laughs> 녹화가 되고 있을 거야. 입질이 와요? 아, 입질이 오진 않다고 하네요. 처음에는 빵가루 미끼에 입질을 좀 한다고 하니까 좀 빵가루 미끼를 써서 낚시를 해볼게요. 제가 멘트 하기 전에 사실 여기서 한 30분 낚시를 했거든요. 그래서 잡어 밑밥을 충분히 주고 어느 정도 분리를 할 수 있도록 했는데, 근데 발 밑에서 문다고 하니까 뭐 잡어 분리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선장님 말씀대로 발 밑에 한번 집중해서 노려보도록 할게요. 야, 카메라가 켜졌는지 녹화가 잘 되고 있는지 좀 불안불안하네요. <laughs> 자, 우리 선장님 말씀을 믿고 <laughs> 시킨 대로 한번 해보다가 안 되면 저 스타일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시간이 한 3시 30분 정도 흐르고 있네요. 이제 6시 철수니까 그래도 2시간 반 정도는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채비를 설명을 하면서 그 조수봉을 이제 처음 소개한 것 같아요. 이제 저 조수봉 같은 경우는 찌링에서 나오는 이제 그 우리가 매치봉이라고 하죠. 그 매치봉보다 더 짧으면서 좀 더 이렇게 우리가 예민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크릴이 내려가는 속도와 비슷하게 내려가기 때문에 요즘 저 개인적으로는 푹 빠져 사용하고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공략 채비가 좀 어느 정도 나쁘지 않은 게 이제 원줄도 1.355이기 때문에 얇고 찌도 제로 계열 찌지만은 구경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채비 내림이 상당히 순조롭게 바람이 좀 불더라도 순조롭게 내려갑니다. 오늘은 요렇게 해서 낚시를 편안하게 한번 해볼게요. 발판도 좋고 상당히 조건이 좋은 곳입니다. 바람이 불더라도 초리대를 바다에 잠겨가면서 이렇게 하면은 줄내림에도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이 마당바위 직벽이거든요. 그래서 낚시하기도 상당히 좋고 뭐 이렇게 크게 위험한 것도 없습니다. 파도가 많이 쳐도 높은 곳에 우리가 걸어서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낚시하기에는 상당히 좋은 곳이고 초보분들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류가 지금 위에서 좌로 흘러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류가 흘러간다는 그 자체도 상당히 긍정적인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 함께 내린 지범석 회원님께서도 지금 편안하게 낚시를 하고 있는 중인데, 우리 찌 내기를 했거든요. 찌 하나 내기를 했는데, 야, 큰일 났습니다. 지금 지범석 회원님, 한 마리 물었는데 다행히 자리돔이네요. <laughs> 큰일 났네. 야, 참, 야, 쉽지가 않습니다.
금요일까지는 이 조황을 보니까 진짜 쏟아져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야, 뽕돌을 바꿔야 되겠네. 예?
따뜻한 바람이 불고.
뽕돌을 더 작은 걸로 바꿔줘야 되겠습니다. 너무 빨리 내려가는 것 같은데 뽕돌을 G7으로 해서 천천히 내리겠습니다. 지금 밑걸림이 자꾸 생기거든요. 이 수심이 상당히 깊은 곳인데 한두 번 던지고 찌를 더 작은 걸로 한번 바꿔봐야 되겠다. 이렇게 캐스팅을 하고 난 뒤에 이제 원줄을 쫙 펴줘야 됩니다. 밑에 있는 목줄까지 쫙 일자로 펴줘야지 우리가 채비가 내려갈 때 순서대로 바늘부터 해가지고 조수고무, 그 다음 찌 이렇게 일자로 딱 선행이 되기 때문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낚시를 처음 배우실 때 캐스팅을 한 후에 이제 원줄과 목줄까지 일자로 딱 펴질 수 있도록 낚시를 쭉 끌든가 아니면 원줄을 쫙 당기든가 해서 그런 부분부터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낚시의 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벵에돔 낚시는 원줄과 목줄이 일자로 딱 펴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지 입질이 좀 더 어신이 더 빨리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느슨하게 원줄과 목줄이 되어 있으면은 고기들이 입질을 하고 어느 정도 차고 나가야지 그 다음 입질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일자로 줄이 쫙 펴져 있으면은 입질을 하는 순간에 바로 찌에 어신을 전달되는 그런 현상이 종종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줄과 목줄이 일자로 딱 펴져 있는 그런 현상이, 그런 행동들이 가장 낚시에 대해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설명하는 것도 뭐 100% 정답은 아니지만 혹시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을 참고하고 연습을 하신다면은 좀 더 효율적인 낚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뭐 저는 <laughs> 낚시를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보다 좀 늦게 낚시를 시작하신 입문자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말씀을 드려봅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고기가 물질 않네요. <laughs> 아유, 야, 예민하네요. 일단 채비도 바꾸고 음료수 한잔 하고 다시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형 큰일 났다. 초코바하고 커피 아까 전에 그 던져놓고 안 가져왔다. 낚시를 해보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역시 낚시는 야, 쉬운 게 아니에요. 매장에서 앉아서 설명하는 것과 또 막상 낚시를 나와가지고 <laughs> 고기가 나와주면 좋은데 이게 나와주지 않으니까 마음의 압박감도 좀 가지고 있고 그렇습니다. 커피 한잔 할게요. <laughs> 방금 자리돔이 아까 피어 오르다가 갑자기 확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벵에돔이 밑에서 치고 올라오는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우리 또 지범석 회원님은 그 숭어가 한두 마리씩 보인다, 숭어 때문에 쫄아서 그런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조금 그러네요. 그래서 그래도 발포찌를 달아가지고 낚시를 좀 해보다가 또 아니면 원래 기존 했던 그런 채비들로 일반 전유동으로 해서 <coughs> 한번 진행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진짜 안되네. 얼른 먹고 채비 준비를 해야 되겠네요. 자, 발포찌를 달았습니다. 이제 채비를 설명을 하자면 이렇게 기울찌를 달아주고요. 그 밑에 플라스틱 조수 웃기라 하면 또 일본 말이기 때문에 일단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 소형찌 이렇게 달아가지고 아주 작아요. 우리 뭐 0.2mm 이렇게 밖에 안 됩니다. 0.3mm, 2mm 정도 되고, 다음 일자찌 스토퍼를 또 하나 달아줍니다. 그래서 원줄에다가 이 발포찌를 이렇게 달아가지고 한번 아까 전에 갑자기 사라졌던 그런 자리돔 반응에 대해서 한번 캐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채비를 한번 구성을 했습니다. 해보고 만약에 또 별 효과가 없으면은 <laughs> 바로 다시 전유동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30분 정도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한 마리 한번 보자. 이렇게 발포찌를 사용할 때는 이제 던질지 기울지를 최대한 예민한 거를 저는 씁니다. 그래서 지금 투제로 발포찌, 그 기울지를 달아서 이렇게 공략을 하는데, 제 자리가 지금 그늘이 지는 자리라 가지고 발포찌를 형광색 컬러를 2호짜리를 선택을 지금 했습니다. 상당히 잘 보이네요. 그늘이 질 때는 형광색 계열이 잘 보입니다. 그리고 햇볕이 있을 때는 이제 오렌지 컬러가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참고를 하시고 낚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심은 약 한 3m 정도, 총 3m 정도, 목줄 길이까지 포함하면 3m 정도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입질이 없으면은 이제 목줄 발포찌를 한 5m까지 올려 가지고 5m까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려보고 입질이 특별하게 없으면은 다시 낚시하던 전유동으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발포찌 같은 경우는 이제 미세한 입질에도 캐치를 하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보고 낚시를 하겠습니다. 지금 한 4m, 3.5m에서 4m 사이 정도 길이가 되네요. 낚싯대 길이를 한번 보고 하니까 제 낚싯대가 50대거든요. 지금 이제 50대니까 약 한 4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거리를 아까 전에 피어 올랐던 그 뱅에가 <laughs> 아니죠. 피어 올랐던 그 자리돔 자리에다가 딱 던져 가지고 한번 탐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laughs> 비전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찌를 이제 전유동찌 3제로로 변경을 해서 공략을 해야 되겠습니다. 3제로는 너무 빨리 가라앉을 것 같은 느낌도 좀 들긴 하는데, 일단 먼저 그냥 소형찌 2제로로 공략을 해보고 추후에 상황을 보고 또 3제로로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로찌, 투제로찌, 여기 보시는 소형 투제로찌로 변경을 해서 낚시를 하고, 조수고무는 <laughs> 조수고무 소형으로 하고 0.85도 입질이 잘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해가 이제 넘어가고 4시가 넘었기 때문에 혹시나 한 마리 물면은 좀 큰 게 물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목줄을 1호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1호로 변경을 하고 공방에서 나오는 오나가 1호 목줄로 이거 변경을 하고 바늘도 2.5호로 계속 밀어붙여 보겠습니다. <laughs> 채비를 하고 다시 멘트를 할게요. 자, 지금 전혀 입질이 없으니까 제가 요즘 가장 많이 질문 받는 게 있습니다. 뭐 오늘도 낚시하는 도중인데도 밑밥 주걱을 추천해 달라고 이런 문자가 세 통이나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영상으로 밑밥 주걱을 말씀드리자면, 특히 벵에돔 낚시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cc로 따지면 한 8cc에서 10cc 사이 주걱을 사용을 합니다. 벵에돔 주걱은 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정답은 아니고, 벵에돔 주걱은 이제 얇을수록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작을수록, 컵이 작을수록. 그래서 그 이유는 일단 그 잡어 분리 낚시할 때도 작은 주걱을 쓰게 되면은 잡어 밑밥을 줄 때도 마음 편하게 마음껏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벵에돔 봄 밑밥을 줬을 때는 밑밥 주걱이 작기 때문에 확실히 밑밥량이 작습니다. 그래서 던지게 되면은 이제 바람의 영향도 최대한 간섭을 덜 받고요. 그러니까 부피가 작기 때문에 좀 더 멀리 날아갑니다. 밑밥 양이 작아도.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예민한 벵에돔한테 어필을 할 때 착수음이 적기 때문에 확실히 예민한 벵에돔을 상대할 때는 밑밥 주걱이 좀 작을수록 유리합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가 그 정리를 하자면, 특히 이제 밑밥 잡어분리 낚시 하시는 분들한테는 잡어 밑밥을 마음껏 주더라도 내가 밑밥 준비한 그 양을 덜 소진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고, 잡어 분리할 때 확실한 장점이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벵에돔들이 배가 부르면은 또 피어 올랐다가도 가라앉게 되거든요. 배가 부르게 되면은. 그래서 밑밥 양이 내가 본 밑밥을 줄 때, 찌에 있는 밑밥을 줄 때 밑밥 양이 확실히 적게 떨어지기 때문에 또 가라앉히는 그런 상황을 확실히 줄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밑밥 주걱을 선택할 때는 특히 벵에돔 밑밥은 샤프트가 너무 낭창거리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뻣뻣한 좀 경질 성향의 샤프트를 준비하는 게 좋아요. 밑밥을 딱 던졌을 때 우리가 낭창거리면 그 낭창거림의 계산까지 다 해야 되거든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경질 성향의 샤프트를 선택하게 되면은 내가 던지는 만큼 딱 정확하게 날아갑니다. 그래서 벵에돔 그 주걱 같은 경우는 뭐 각자의 다 취향이지만 될 수 있으면은 주걱컵이 좀 작고 샤프트는 경질 성향의 샤프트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홈통 쪽에 한번 노려봐야 되겠구나. 물이 좀 차올라서 홈통 쪽으로 노려보겠습니다. 자, 시간이 이제 딱 한 30분 정도 남았거든요. 30분 동안 홈통 쪽에 한번 노려보고 입질이 없으면 주변 정리도 좀 하고 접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마 수온이 너무 떨어져 가지고 수온의 영향이 가장 크지 않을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최선을 다해 봤는데 야, 안 되네요. 뭐 이제 핑계지만은 아마 수온 때문에 좀 힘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물을 계속 만져보니까 손이 많이 차갑네요. 뭐 첫 번째 수온이고, 두 번째, 아예 반대로 이야기해야 되겠네요. 첫 번째는 실력이고, 실력이 문제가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수온이 많이 차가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주쯤에 우리 친구 종수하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우리 불알 친구하고 함께 손을 잡고 갯바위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아직 1시간이 남았거든요. 최소하게 1시간이 남았는데 욕심을 버리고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필드에서 좀 더 재밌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지겨운 영상이지만 <laughs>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편집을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laughs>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